원기절. 투기절. 조졌다, 씨.
어? 많이 안 오는데 생각보다.
네,
삼창고 왜 이렇게 많이 가?
아니야, 삼창, 삼창으로 많이 가대.
딴지창님 맞습니다.
뭐, 이 정도면 다 풀인데? 애들 와, 진짜 거의 안 오네요. 하나 온다, 하나.
진아, 일 번 핑 종옥존으로 일 층에서 한 명 뛰어갔거든?
예, 형님.
종옥존에 있는 거 같거든?
에?
일
제 앞에요?
나 그, 거기가
층, 일 층. 어, 일
여기 아, 하긴
나은데?
번, 일 번 종옥존.
사운드 하긴. 네, 사운드 들렸어요, 방금.
대기.
맞잖아.
어, 내 폭 까줄게.
갈게요. 아, 폭 가진다고? 오케이, 오케이.
폭 까줄게. 어.
나 이쪽 끼거든? 훅 가고 내가 들어갈게.
잠시만. 아디오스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어?
아니,
맞았어, 형님?
아니, 뭐, 어디 보냐, 일 번 핑이라니까.
이쪽이라니까.
아, 반대.
바산데요?
아, 핑 확인 안 함?
앞에 둘 뛴다. 오른쪽 이 창.
셋.
아, 창고 안에도 있어요.
창고 아래도 있어. 어, 확인. 대기.
음, 네.
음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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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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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 피, 피.
아, 저거 일부러 폭 늦게 던지는 거 봐. <laughs> 와, 난 핀 뽑고 던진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었네.
야.
내 앞에 한 명.
형님, 스르륵 드릴까요?
어, 스르륵 할 거예요, 그럼 나랑.
네, 형님 좋아하시는 거.
그쪽,
하고, 탄띠까지 깨.
여기 안에, 아니, 박스 앞에.
왼쪽에 있어요?
여기 내 앞에 있는 입구 앞에 박스 앞에.
어, 배율 없으세요?
저기 박스.
형님, 여기. 삼 배.
총 보이지? 총 보이지?
형님, 삼, 삼 배를 제가 쓸게요. 육 배를. 형님 쓰세요.
아무거나 줘요, 나.
나이스.
제가 기가 막히게 잘 쓰거든요.
이거
와, 이 친구, 엠, 엠, 에미사를 들고 있네.
스-, 스탄하고는 달라요. 배율이 필요가 없어요, 저는.
엠투포.
창고에도 이제 올라왔나 보다.
그래, 거기,
이 층 집 미, 미끄럼틀 발소리 났거든요?
오케이, 거기. 아, 발소리 난다, 일 층.
저 수류탄 까볼게요, 이 층에.
음. 아니야, 일 층이야, 일 층. 일 층 발소리 나.
아, 야, 나와, 나와. 내가, 내가, 내가 넣어줄게. 간다.
일 층이라고 얘기했다.
간다. 네, 형님 조심. 하나, 둘. 수류탄 가, 수류탄 가.
오.
수류탄 간다고, 수류탄.
아, 니 수류탄 안 들어와.
아, 잘, 잘. 일부러 계속 수류탄 늦게 던지는 거 봐.
아니,
아,
<laughs> 진짜.
니 수류탄은 들어오질 않아, 결정적으로. 피할 이유가 없어요. 데킥 필요한 사람?
이거 밑에 삼가방이.
삼가방이요? 어, 아, 나 삼가방이네.
저 삼가방 필요.
와, 아무것도 안 하고 파밍만 하고 다니냐? 왜 다 삼짜리야?
아니요, 저한테 없는 게 있어요. 여자친구가 없어요.
아, 그건
나이스.
그건, 그건 생, 생기지도, 그건 생기지도 않을 건데, 그건.
영원히 없어. 그건 이번 생은 틀렸으니까 다시 태어나라고 했지. 어? 아니, 내가 얘기했지 전에.
진아, 나 신경을 보여줄게. 여기 점프해서 창문 들어가는 거 보여줄게. 여기 잘 봐라.
그거 저도 할 줄 알아요.
아, 아, 왜 막는데?
까비.
자꾸 이번 생에서는 없는 걸 자꾸 찾, 찾고 있어. 다시 태어나라니까.
아니, 뭐, 그게 뭐, 전설의 동물입니까? 왜 나만 없어? 아, 스나도 없지? 나이스.
형님은 파밍만 하루 종일 하시잖아요, 배그하면.
아니?
형님도 그냥 파비 하시죠? 파밍 비제이.
<laughs> 그, 누구, 누구 지금 디스한 거냐? 어, 누구 디스한 거지? 아, 진짜 요즘 배그 현타가 왔어. 너무 쉬워, 배그가.
지랄하고 자빠졌네.
그니까 눈 감고 쏴도 머리가 조준, 저절로 가. 어, 깜짝아, 씨. 그래, 뭐야. 저기 있어, 내 앞에. 섬광 터졌는데?
에휴.
없어.
아, 뒤에서 던진 건가, 우리 편이? 와. 견제 샤보지네. 키 뺏길까봐 나한테. 와.
<laughs>
재스나, 아유.
아니, 형님 사람들이랑 오랜만에 통화하세요?
사 번 핑.
되게 좋아.
<laughs> 오늘 유독
어, 야, 네가 봐도 그러지. 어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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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 내려온다, 내려온다. 저기. 원기절. 투기절. 조졌다, 씨.
그럼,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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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내 앞에 셋.
여기.
저 있어요.
하나 말소리. 내 앞에.
오면 살려, 오면 살려, 오면 살려. 아, 씨.
어디야?
여기 하나.
얘가 쟤네랑 같은 팀인가? 한 명 온 게, 어, 오케이.
아니, 아니야. 파라다이스의 두 팀이야.
아, 싸운다.
응, 두 팀이야. 어, 보인다.
아, 근데 삼 배 진짜 쓰레기네.
얘 바사. 한 팀 더 있어요. 뭐, 오크스카 형님 기절시킨 거.
삼 배 왜 안 맞았지? 아씨.
이 기절kill.
이거 화컷. 제 왼쪽 발소리.
살린 듯.
몽, 모형님 시체 쪽.
하나 기절.
한 명 더 제 앞에.
하나 더. 나이스.
나이.
나. 전력 손실 없어요. 갈 사람 갔습니다.
아, 네.
삼 배 스노우볼 오졌다. 삼 배 왜 안 맞지? 아, 열받네.
음.
에이, 그. 어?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.
백팔십오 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딨어? 어휴. 안 보여, 안 보여.
백팔십오 돌. 그리고 오른쪽 아래. 이거는 안 보여요. 스르르.
아, 내 뚝배기, 씨부레.
안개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는데, 나?
안개 거친다.
어, 뒤에 붙었어요.
기절.
오.
우리 바로 뒤에 하나 붙었어요.
오케이.
뭐야, 이 새끼 혼자네?
이백이십 돌.
확인.
오, 씨, 오! 뛰어 올라가는 거 보이죠, 형님?
앞에 처음,
나이스. 서로 다른 거 기절.
바위 뒤 하나.
네. 뛰어서 붙는다. 기절. 어, 뭐야? 그리고 라스트 하나 이백팔십오에서 올라올 거예요.
아, 봤어, 봤어, 봤어. 보여. 살렸다.
연마. 음.
나이스.
나이스.
뛰는데? 한 마리?
어, 한 명 더.
왜 뛰지?
집 앞에.
한 마리는 왼쪽으로 나왔어. 이쪽으로. 뭐하지, 쟤네? 안개 거친다.
십오 초. 집 앞에 한 대. 나이스.
나이스.
어? 어디까지 뛰었지, 얘네?
더블, 우리 뒤에 엔더블유 방향 자기장 타면서 들어오는 애들 뒤 조심.
아, 멀리 뛴다. 그리고 노란핑 쪽으로 돌았어요, 한 명. 보인 거.
오케이.
근데 최소 둘일 거예요. 경기 지역 밖 기절. 이거 한번 눕혔던 애.
어, 방금 그거야. 어, 방금.
예.
총 맞으네. 보인다. 앞에 뛴다. 백칠십오, 백칠십오. 한 대.
아, 하긴. 그리고 위에 능선. 멀리 하나. 백구십오 도.
어, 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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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딴 팀 확인. 아, 우리 뒤에서도 오는데, 이거, 야, 이거, 씨발.
기절했다, 쟤.
엔더블유 방향 조심. 나이스.
이쪽 다 컷. 그리고 여기 노란핑 쪽이랑 집 내려가서 미리 잠궈도 될 것 같은데? 저희 뒤에 쪽 조심하고. 노란핑 있던 애가 어디로 갔지? 아, 아직 있구나.
뭐야, 부스스 뭐야?
나이스.
아이고, 반대는 소리 쏜다.
나 반대쪽 부스스 봐준 것 같다, 나. 이백팔십 쪽.
저 터치? 아니, 터치래. 힐 중. 이거 터치 되나?
쟤네 내려갔어. 집으로 내려갔어.
집으로 뛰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이고.
긴 집. 와, 뭐야. 오른쪽. 나이스.
들어갔어.
밖이에요.
밖에 있어. 대기, 이, 이, 대, 대충 여기. 아이씨.
어, 발소리.
왼쪽 발소리 방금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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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삼 번. 건물 끝에. 집안 아니야. 밖에 있었어.
아까 나 눕힌 자리에 있나 보네.
어, 안 들어갔어. 안 들어갔어. 구석에 있을 거야.
수류탄! 형님 조심! 수류탄 들었어요. 제 거 맞았고.
밑으로 내려갔다, 이 새끼.
둘 뛴다.
잡았어.
나이스.
오른쪽 둘.
앞에 집, 앞에 집 조심. 앞에 집에 한, 싸우나? 아,
어, 이거 큰일 났네. 오른쪽 돌에도 있거든요? 엔더블유.
어, 확인, 확인, 확인.
뛰었다. 집 안에서 쏜 거죠, 큐비유.
어, 집 안에, 집 안에 둘이야. 집 안에 둘.
오케이.
보인다. 아, 망했네. 제발.
싸운다. 확킬 찍혔고. 저거 바사거든요?
따가워요.
아, 집인가 보다, 집.
집, 집둘, 집둘. 야, 폭이 없어가지고, 연막, 연막 작업 좀 해야겠다.
하나 기절. 라스트 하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집 안에.
아, 살리러 간다.
나이스!
아이. 나이스, 나이스.
아, 배그 쉽네. 아, 잤다, 잤어. 아,
<laughs>
별로 안 와요.
네, 열혈 형님들이랑 합니다. 오, 뭐야. 세 팀.
별로 세
Y자에만 세 팀.
확인.
오케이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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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왼쪽, 네 왼쪽.
나이도 되게 나이도 나이도.
어, 뭐야. 이게 안 죽어?
아, 존나 못하네, 진짜.
야, 이걸 진다고?
아.
오, 이게 피가 일이 남네. 아니.
저희 둘이 죽으니까 숨을 못 쉬네요.
아, 또 정지 먹었어.
아,
씨발, 진짜.
정지 먹었다고?
아니. 아니, 또 정지 먹었는데요?
돈 잘 봐.
야, 근데 이거 바꾸고 너 몇 판이나 있다고 정지를 먹냐?